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2022년 5월 20일 주식시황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으로 수익 내기 위해서는 재료 분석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재료 분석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제가 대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영상 속도가 빠르면 유튜브 재생 속도를 0.75배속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키워드를 잠깐 보기 전에 금요일날에 다행히 시장이 좀 좋아가지고 관련된, 그러니까 매수했던 종목이 좀 상승을 많이 해서 이제 한 본전가에 좀 다시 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이제 매매, 그러니까 매도를 한 종목이 있는데 금강철강이라는 종목이고, 매매를 한 이유는 앞에 이런 상승을 했던 상한가 만들어졌던 모습에서 상한가 다음 날에 거래대금이 더 터지는 이런 봉의 모습을 보고 이제 4등분선을 그어가지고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원래라면은 뭐 여기서 1차 매수하고 여기서 2차 매수하는 식으로 매매를 진행했겠지만, 얘가 한 번 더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싸게 사지는 구간에서 1차 매수하고, 그 다음에 이 떨어지는 이 구간, 그러니까 상승을 하기 전날인 5월 19일 날에 추가 매수를 해서 올라갈 때 정리를 했었고, 이 종목을 매수를 할 수 있었던 이 바이든 대통령이 방한을 하면서 미국 철강 관세 완화 기대감으로 이 종목이 좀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철강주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매수한 뒤에 올라갈 때 정리를 했습니다. 전부터 계속 얘기한 게 아마 지금 초반에 한 1, 2주 정도는 그냥 마이너스인 상태에서 계속 유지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한 그 뒤에는 다시 플러스로 전환이 되면서 계좌가 다시 상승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매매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금요일부터 조금씩 움직임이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시장 자체도 이제 코스닥이 좀 강하게 상승이 좀 나와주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만들어지는 이런 쌍바닥이라고 할까요? 이제 바닥이 좀 높아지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면서 이 주식 지수도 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관련된 종목 전체적인 테마에 좀 수급이 들어와주는 그런 모습이어서 계좌가 좀 양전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졌습니다. 아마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지수가 좀 더 상승을 하면은 수익이 좀 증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처럼 막 100% 수익 내고 이러지는 못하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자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제가 다 알려드렸던 이런 4등분선 매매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상승했던 종목들 키워드 보면은 애플 AR, VR 헤드셋 출시 임박 소식에 메타버스 테마가 상승을 했고, 식량 수출 금지 국가 14개국 증가로 사료주 상승, 한미 원전 시장 공동 진출 소식에 원전주 상승, 그다음에 철강 수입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철강주가 상승, EU 신재생에너지 400조 투입 관련으로 태양광 관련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말 동안에 이제 한미 원전 동맹 시사 얘기가 나왔었고, 이건 금요일 날에 관련주가 좀 이제 반응을 했고요. 그다음에 유럽 중동 원숭이 두창, 그러니까 유럽이랑 중동에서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가 발병을 하면서 천연두 관련된 종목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HK 이노엔이나 파미셀이 좀 관련주로 검색하면 좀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 로보틱스, 자율주행 등 미국에 50억 달러 추가 투자를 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게 주말에 나온 건데 바이든 대통령이랑 정의선 부회장 50분 동안 만나는 그런 자리 얘기가 좀 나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미 통화 스와프 체결 가능 이슈가 좀 있습니다. 아, 죄송한데 이게 정의선 부회장이 아니라 정의선 회장입니다. 그리고 시간외에서는 원전 관련주, 로봇 관련주가 좀 상승을 했고, 그다음에 5월 20일 날 상승했던 종목들 한번 보면은 오랜만에 메타버스 테마가 좀 상승을 했습니다. 맥스트가 이제 상한가를 가고 자이언트 스텝, 덱스터, 위직 스튜디오가 이제 관련돼서 상승을 좀 했고요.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면은 일단 그동안에 이 주봉에서만 보더라도 연속적으로 계속 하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한 4주 연속, 그러니까 한 달 동안 계속 하락을 했다라는 거죠. 일봉에서도 큰 반등 없이, 일봉에서 봐도 큰 반등 없이 계속 떨어지는 그런 모습만 나왔다는 겁니다. 그랬던 테마가 오랜만에 이제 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도 주봉으로 봐도 진짜 이렇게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 그런 자리였다가 이런 애플의 AR, VR 헤드셋 출시 임박 그런 소식으로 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고요. 그다음 덱스터도 이제 마찬가지로 빠졌다가 올라오고 위직 스튜디오도 연속적으로 빠졌다가 좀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연속적으로 이제 이 상승을 하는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역배열이기 때문에 한 번에 바로 이런 그동안의 저항이었던 구간을 돌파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기서 거래량이 더 들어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지 보면서 이제 매매를 해도 늦지 않겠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식량 수출 금지 국가가 14개국으로 증가했다라는 얘기인데, 특히 요즘에 이제 곡물 수출 그리고 전 세계 식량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각 나라에서 식량 수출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식량을 생산하는 그런 업체, 그런 나라에서 수출을 금지하고 있는 그런 소식인데, 그것과 관련돼서 이제 사료주가 좀 상승을 좀 했던, 관련돼서는 이제 대주산업이 왼쪽에 주봉이고 오른쪽 일봉으로 봤을 때 추가적으로 오늘 금요일 날에 상한가를 만들면서 이 사료주의 대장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원래 대장은 좀 단기간의 대장은 이제 한탑이었고요. 한탑이 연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다가 주가가 이제 고점에 다다르니까 대주산업이 대장을 이끌어가지고 오늘 그러니까 20일 날에 상한가를 만들었고, 두 번째로 이제 고려산업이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KC피드도 좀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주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금요일 날에 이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다음 날에도 추가적으로 갭이 뜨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이게 연속적으로 이게 지금 주봉인데 딱 이 저항대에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 기업이 상장을 하고 2000년, 그러니까 1999년에 상장하고 이 전고점이었던 구간에 지금 돌파를 해놓은 그런 상태인데, 여기서 월요일날 갭 상승을 한 뒤에 추가적으로 달릴지 아니면은 한번 갭을 높게 띄운 다음에 밑으로 떨어질지는 일단 월요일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 갭이 만약 현재가가 5,600원이면은 막 5,900원 뭐 이런 6,000원 이런 데서 갭 상승 거기서 시작을 했다가 이제 떨어질 때 한 5,000, 한 600원 이런 자리, 제가 선을 그었던 이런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기대를 한번 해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매매를 하려면은 꼭 손절을 생각하고 매매를 해야 되겠고요. 아무튼 이런 걸로만 봤을 때 식량, 사료주 시세가 아직까지 끝난 거는 아닌 걸로 보여집니다. 예를 들어 이제 제가 아마 저번 영상 찍으면서도 얘기했던 게 이 한탑 얘기를 했을 때 이런 종목이 이제 한탑이 대장으로서 상승을 하고 했는데 이 종목이 상한가를 만들었던 이 자리 자체도 분명 이런 구간은 이제 저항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만약 이 대장이 저항 구간이 진입을 했다라고 하면은 물론 올라가는데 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긴 했습니다. 예, 상승을 하고 했지만 분명히 고점 구간에서는 세력도 주가를 더 끌어올리기보다는 자신들의 물량을 좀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구간으로 삼을 가능성이 존재를 하고, 반대로 이런 사료 테마에 식량, 그 다음에 사료 이쪽 테마에 이슈가 계속 존재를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관련된 종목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다른 관련된 종목으로 대장을 삼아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나왔던 게 이제 이 대주산업이 이번에 이제 대장으로 갔고, 대주산업도 이제 단기간에 주가가 상승을 크게 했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만약 갭이 좀 높게 뜬 다음에 힘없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애매한 자리에서, 그러니까 확률이 좀 떨어지는 자리에서 베팅을 하기보다는 뭐 다른 이제 식량 사료주들을 한번 눌리는 자리에서 매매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미 원전 시장 공동 진출 소식에 원전주가 상승을 좀 했고요. 한미 양국이 해외 원전 시장 공동 진출을 위해서 협력 프로그램 확대를 발표할 예정으로 원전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 전력설비 감시 진단하는 그런 업체인데 이게 좀 원전이랑 엮여서 금요일날 상승을 했고요. 일단 차트를 보면은 지투파워 그동안에 그냥 큰 반등 없이 계속 하락을 했던 그런 역배열인 종목입니다. 그 상장을 하고 나서부터 계속 하락했던 그런 종목인데 이번에 이제 원전 이슈로 해가지고 이 대장으로서 좀 상승을 했고요. 일단 얘도 똑같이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 대금이 더 많이 나오는지 보면서 이제 매매를 하면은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이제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 이제 상승을 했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이 단기 수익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5일선을 지키면서 가는, 그러니까 이 45도 각도를 지키면서 상승을 하는 종목은 좀 강한 종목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냐, 이 21선이 21선을 기점으로 21선 밑에 있는 구간을 첫 저점, 21선 밑에서 만들어지던 이 저점을 4등분선을 그어가지고 고점과 이 4등분선을 그어서 여기 가운데 타점에서 1차 매수하고 그 다음에 2차 매수하는 식으로 매매를 하면 되겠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매매 방법이 그랬고, 물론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지만 일단 원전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만약 하셨다라고 치고 종목을 봤을 때 원전 이슈는 계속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지금의 반등이 나오는 이런 자리 자체는 좀 기술적인 반등으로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는 있지만 한 번에 전고점을 넘을 수 있는 모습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종목이어서 리스크는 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 매수를 하신 분이 있다면은 예를 들어 이 종목을 제가 매수를 했다면 한 14,000원 이런 구간에서는 절반 정도 매도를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강한 종목 같은 경우는 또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가는 경우들이 존재를 하는데, 일단 이 매도를 해야 내 돈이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또 하는 이유는 어차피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지금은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괜히 이제 신규 매수 뭐 이제 갭이 뜰 가능성이 큰데, 특히 시간 외에서도 3.98% 뜨면서 갭이 상승을 하면서 시작할 가능성이 큰 모습입니다. 그래서 만약 원전 이슈 막 뜨면서 아 얘가 이제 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 모습보다는 좀 리스크를 생각해야 되는 자리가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 얘도 금요일 날에 이제 좀 상승을 했지만 이 윗꼬리 달리는 이런 모습에서 그러니까 상승을 하다가 이제 장 중반부터 이제 밀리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는데, 좀 이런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한신기계랑 보성 파워텍이랑 이제 같이 가던 그런 원전주입니다. 이 같이 가던 종목이 일단 한신기계는 크게 상승을 하는 모습이 있었지만 이 보성 파워텍이 상승을 하다가 이제 꺾이는 이런 모습이 나올 때 분명 같이 가던 종목이 같이 상승을 하면서 뭐 특정한 이런 저항대를 돌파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은 이 한신기계가 바닥권에서부터 많이 올라온 이런 상황에서도 아 원전주가, 그러니까 원전 테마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보이는구나 하면서 분명 여기를 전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볼 수 있지만, 근데 같이 가던 이런 테마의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 이 장 중반에 상승을 하다가 꺾이는 이런 모습에서 좀 힘이 부족한 것들을 봤을 때, 아 한신기계나 보성 파워텍이 같이 가는데 얘가 힘이 좀 부족한 거를 보면은 한신기계가 높아진 상황에서는 좀 리스크를 생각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반대로 이제 원전 관련된 종목이 완전히 죽는다 이런 게 아니라 뭐 새로운 이제 최근에 상승했던 이런 우진이라는 종목이 그래도 이런 박스권을 잘 만든 뒤에 상승을 하는 이런 자리가 만들어지는데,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는 이런 종목을 새로운 이제 원전 관련 종목에 좀 대장으로 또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테마는 유지가 되지만 이 테마의 대장이었던 종목이 많이 올라가면 새로운 대장주를 또 만들어내서 테마를 계속 유지를 시키는 그런 겁니다. 최근에 뭐 곡물 사료주들도 어떤 날에는 이제 현대사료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했다가 또 어떤 날에는 미래생명자원이 상승했다가 또 어떤 날에는 한탑이 상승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같은 테마지만 이 종목이 이제 상승을 하는 게 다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일단 금요일 날로 봤을 때는 이제 G2파워가 원전으로 해가지고 좀 엮였으니까 얘가 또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또 있는 거고요. 아무튼 결론은 한신기계 좀 높은 구간이다라는 거를 좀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 내용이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좀 아시는 분들은 아 이게 중요한 내용이다라는 거를 좀 아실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미국 철강 수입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철강주가 좀 상승을 했고, 그동안에 이제 트럼프 정부에서 미국 철강 관세 부과를 좀 했었는데 미국에서 이게 완화 기대감이 좀 존재를 한다는 소식에 철강주가 상승한 겁니다. 그래서 금강철강이 일단 아까 봤듯이 좀 상승을 좀 했고요. 그러니까 아직 저는 한 1%인가 들고 있습니다. 총 계좌 1% 정도 들고 있는데 거의 뭐 없죠. 다음에 이제 좀 반등이 나오면은 이제 이게 분봉인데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매도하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2차 매수한 그 구간이고요. 일단 갭 뜰 때 좀 전체적으로 다 매도를 했는데 조금 보유 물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 물량 가지고 있는데 얘가 이제 월요일날 반등하면은 정리할 생각이고요. 아무튼 드는 생각은 그냥 떨어지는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그냥 올라갈 때 정리를 하면은 좀 편한 매매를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합니다. 물론 언제 반등할지 모른다라는 그런 단점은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염없이 떨어지는 경우들도 발생합니다. 이게 무조건 이제 100%또 오른다 이런 건 또 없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문배철강도 상승을 좀 했지만 그냥 시장에서 금요일날 모습을 봤을 때 처음에는 이제 철강 관련된 종목이 갭이 많이 뜨면서 대장 테마로 가나 싶었는데 일단 얘가 이제 밑으로 떨어지고 반대로 이제 이 식량 수출 금지 이 관련된 테마로 수급이 좀 들어왔고, 그 전에 G2파워가 또 상한가를 간 그런 모습에서 원전 관련된 종목도 같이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식량 관련된 종목도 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다가 장 후반부터 해가지고 이 애플 이거 AR, VR 헤드셋 출시 소식에 메타버스 테마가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테마가 또 상승을 좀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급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철강주가 이제 하락을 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다 테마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놓으면은 다음에 이제 뭐 당일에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이렇게 테마로 엮여가지고 이렇게 같이 상승을 하는거나 이런 것들을 좀 한 번에, 그러니까 장중에 빠르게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EU 신재생 에너지 400조 투입한다라는 그런 소식에 전날 나왔던 뉴스고요. 목요일부터. 그리고 태양광 관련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한화솔루션 우가 이제 상승을 좀 했고, 대명에너지가 추가적으로 좀 상승을 한 모습인데, 일단 저는 대명에너지는 이제 관심 종목으로 좀 넣을 거고요. 예, 북마크 지정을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똑같이 이런 식으로 4등분선 그어가지고 여기 떨어지면 여기서 살 겁니다. 예, 그만큼 이 금요일날 들어왔던 거래대금 자체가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매매하기에 좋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 종목을 떨어지면 한번 사볼 생각이고, 그래서 얘는 이제 관심 종목으로 좀 선정을 좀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또 하는 이유는 결국 원전 이슈가 있으면, 그 전에 그냥 이 유럽연합에서 신재생 에너지를 또 갑자기 투자를 하는 이유가 최근에 러시아의 전쟁으로 러시아가 공급을 하는 천연가스나 원유의 공급이 이제 차질이 생기니까 러시아에 의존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거 이 에너지를 대체하는 이런 신재생 에너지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원전 사업도 이어가면서 이제 이런 신재생 쪽으로도 결국에는 이제 투자를 좀 이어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하락을 할 때, 이 하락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400조 투자를 한다라는 그런 재료가 완전히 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라지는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반등을 한번 줄 수 있겠다라는 그런 관점으로서 이런 이 대명에너지 같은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개별주로는 하잉크 코리아가 상승을 했고, 재탕 뉴스고요. 그냥 다시 상승을 하고 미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그 다음에 코이즈가 목요일날 상승했던 LNF가 LG 에너지 솔루션과 7조 1천억 원 규모의 양극재 거래 협약서를 체결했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규모 자체가 엄청 크고요. 그래서 잠깐 보면은 하잉크 코리아, 와, 진짜 강한 종목입니다. 그냥 미친 듯이 가요. 이런 게 진짜 시장에서 몇 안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 대박입니다. 잘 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이즈가 상승한 이유가 2차전지 양극재 소재 대량 생산 기술 개발 단계에 돌입했다라는 소식에 엮여가지고 좀 상승을 했, 이 종목을 저도 이제 좀 북마크로 지정을 해가지고 일단 L&F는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2차전지 쪽으로도 다시 수급이 들어오는 와중에 얘가 이제 목요일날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제 상승을 한 이런 모습에서 아, 얘는 좀 강한 모습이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가장 강한 종목 기준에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좀 관심 종목에 선정을 해서 똑같이 이제 4등분선 그어가지고 이제 매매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여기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요. 그래서 제 관심 종목은 이렇게 두 가지고, 그리고 이제 좀 댓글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튜브 제목에다 관심 종목이라 넣어놓고 관심 종목 하나도 안 올려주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대명에너지 올라가 있는 종목 가지고 나중에 뭐 떨어지면 산다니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어그로 끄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제가 댓글을 삭제했는데, 일단 이 영상의 취지는 그냥 당일에 상승을 했던 종목들, 이 테마가 어떤 테마가 상승을 했고 그런 관련주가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과 그다음에 이제 이 재료가 어떻게 엮여서 상승을 했는지를 좀 아는 게 이제 첫 번째 그 목표, 그게 목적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관심 종목을 선정하는 것도 실제로 제가 방법을 다 알려드리고 이런 식으로 4등분선 그어가지고 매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굳이 이 높은 구간에서 매매를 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종목들이 결국 제가 이제 떨어지면 진짜 매매를 하는 그런 관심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잠깐 그걸 좀 얘기를 좀 했고요. 하락했던 종목을 보면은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가 이제 하한가를 갔는데 유방암 치료제가 유럽 약물 사용자 위원회로부터 부정적인 의견을 통보를 받아서 하한가를 갔고, 한컴 MDS 같은 경우는 플레이그램에 이 주식 양도를 하면서 한컴 MDS가 주가 하락을 했고, 에이프로젠 제약이나 LNC 바이오 같은 경우는 그냥 제약 바이오주가 좀 관련돼서 하락을 했습니다. 차트를 잠깐 보면은 그냥 아까 말했듯이 큰 악재가 나오면서 하한가를 좀 갔고요. 그다음에 한컴 MDS도 그냥 쭉 밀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다음에 에이프로젠 제약이나 LNC 바이오도 좀 이렇게 그냥 제약 바이오가 좀 금요일 날에는 좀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